장군으로 보이는 그 사용자가 친구와 함께 SNS 메신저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눈 내용도 또 이제 폭로 아닌 폭로가 되면서 또 한 번 논란이 일어납니다.
네. 어떤 내용이었어요?
엄마 일부러 들으라고 큰 소리로 뭐라고 했다. 굉장히 뭐라고 해. 담배 피는 건 뭐라고 하지도 않으면서 네가 와서 때려주면 안 되니? 우리 엄마 좀 때려주라. 이렇게 내용을 보낸 것으로 알려지면서 좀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었죠.
사춘기 학생들 보면 약간 무섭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뭐 농담 삼아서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 우리나라 중2들 무서워서 못 내려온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중2, 중3 요때가 정말
맞아요. 중2병이 있잖아요.
민감할 때죠.
무서운 민감한 시기입니다.
네.
초등학교, 중학교 때 보면은 꼭 형이 있는 애들은 그 입을 거칠게 이야기하다 보면은 뭐 형을 팼다는 이런 얘기하는 애들이 있었잖아요. 보면은 뭐 그런 거에 맥락의 연장선으로 입이 좀 너무 거칠게 나간 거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그런 맥락에서 좀 이해를 하긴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장군의 논란으로 장제원 의원이 유난히 부각되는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요?
네, 바로 장제원 의원의 남다른 집안 배경 때문인데요. 알고 보니 부산에서 뼈대 있는 교육 경영자 집안이었다고 해요. 심지어 대학교를 3개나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장제원 의원 아버지는 80년대 후반이죠. 그 국회 12대 국회 국회 부의장을 지냈던 장성만 목사이시고요. 그 바로 형 장제국 씨죠. 동서대학교 총장. 재력도 상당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사학재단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재력가 집안으로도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장은 세인트폴 국제학교를 다녔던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휴원 처리가 돼 있고요. 주로 이제 미국이라든지 하여튼 유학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고 이 학교에서 뭐 아이비리그 진출도 많이 했다 이제 이렇게 또 얘기도 나오고 있고 굉장히 그 학생 수는 적습니다.
아니.
돈 없으면 못 가겠구나.
뭐 전형적인 금수저 집안이라고 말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 또 장제원 의원의 아내도 이제 MBC 아나운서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근데 또 외아들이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좋은 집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자식 교육은 제대로 못 시킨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만한 상황이 되어버렸죠.